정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선정된 양주시가 주민과의 교감을 통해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주민 공동체를 형성하고 도시재생 사업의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양주시에 자리 잡은 경기교통공사가 출범식을 갖고 공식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교통공사는 버스 노선 증편 등 경기교통복지 강화에 나설 예정입니다.
강원도 철원에서 화이자 백신을 맞은 70대 여성이 의정부시의 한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 숨졌습니다. 숨진 여성은 고혈압 외에 별다른 기저질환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보건당국이 사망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포천시가 전통적인 양봉산업 대신 스마트 기술을 접목해 생산성을 높이고 노동력은 줄여 농가소득 증대를 꾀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나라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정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선정된 양주시가 주민과의 교감을 통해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주민 공동체를 형성하고 도시재생사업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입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양주시 덕정마을 도시재생을 위한 현장 지원센터 바리스타 교육이 한창입니다. 분쇄된 원두를 눌러 다지고 에스프레소를 내리는 작업. 가까이서 처음 본 커피 제조 과정이 그저 신기하기만 합니다. 강사의 설명을 놓칠세라 꼼꼼히 메모하고 경청합니다.
8시 방향에서 6시 방향. 항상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커피는 온도, 수분 뭐 여러 가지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요.
커피향 가득한 지원센터를 찾은 사람들은 바로 덕정마을 주민들입니다. 평소 꿈꿔왔던 바리스타가 당장 될 순 없지만 커피를 직접 만들어 볼 수 있어 좋은 경험이 됐습니다.
실제 체험을 해보고 제가 이렇게 또 커피 추출도 해보니까 굉장히 아주 흡족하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센터 옥상에서는 목공 교육이 한창입니다. 나무를 다루는 법, 톱을 사용하는 방법 등 기본적인 목공 기술이 선보입니다.
직각 나무가 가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다 붙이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벌써 휘청거리잖아요. 이 상태에서 붙인 상태에서 길을 살짝 내줍니다.
강사의 교육을 듣고 조심스럽게 나무를 자르고 붙이기를 반복하면 어느새 번듯한 화분 받침대가 만들어집니다. 세상에 하나뿐인 화분 받침대로 나만의 정원을 꿈꿔봅니다.
옥상에 이제 필요로 할 때에 그 화분들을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런 거를 활용할 수 있는 곳을 좀 만들어서 좀 보기 좋은 그 도시 안에 정원을 만들고 싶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양주시가 주민과의 소통을 확대하기 위해 주민 공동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의 역량을 높이는 것은 물론 도시재생 사업의 이해를 높이기 위함입니다.
쉼터에서 덕정 주민분들이 순수 소모임을 좀 활성화시키셨으면 하는 차원이었었고요. 그리고 덕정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지금 한창 진행 중인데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향후 그 사업과 연계해서 점차 큰 프로그램으로 발전시킬 예정입니다.
지난 2019년 국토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 공모에 선정된 양주시 덕정마을은 오는 2023년까지 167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돼 마을 재생 사업이 추진됩니다. 양주시는 성공적인 도시 재생 사업을 위해 지역 대학과의 연계 등 주민 참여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경기도민의 교통복지 강화를 위해 설립된 경기교통공사가 출범식을 갖고 공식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지역균형 발전을 위해 양주시에 자리 잡은 경기교통공사는 앞으로 도내 31개 시군의 대중교통체계를 통합 관리하게 됩니다. 특히 올해는 경기도 공공버스를 기존보다 70개 많은 208개 노선으로 늘리고 버스도 600여 대 증편해 1,960대로 확대 운영할 예정입니다. 또 청소년 43만 명을 대상으로 연 최대 12만 원까지 교통비를 지원하는 등 교통복지 정책도 강화할 예정입니다.
지하철 8호선을 의정부까지 연장해달라는 청원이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라 12일 기준 6,100여 명이 동의했습니다. 청원인은 의정부시 수십만 명이 출퇴근 시간마다 교통정체로 고통을 받고 있다며 8호선이 의정부 탑석역까지 연장되면 의정부 지역은 물론 경기 동부권의 교통 여건이 크게 개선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8호선 의정부 연장안이 다음 달 발표될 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최종안에 꼭 반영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8호선 남양주 별가람역에서 의정부 탑석역을 잇는 연장안은 국토교통부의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수립 연구에서 추가 검토가 필요한 사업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강원도 철원에서 화이자 백신을 맞은 70대 여성이 의정부시의 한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 숨졌습니다. A씨는 지난달 29일 강원도 철원군 예방접종센터에서 화이자 백신을 접종받았습니다. 이후 별다른 이상이 없다가 말이 어눌해지는 등의 증세를 보여 지난 5일 병원 응급실로 이송됐고 치료를 시작하고 6일 뒤 사망했습니다. A씨는 고혈압 외에 별다른 기저질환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보건당국과 경찰은 유가족의 요청에 따라 부검 등을 통해 A씨의 사망 원인을 조사할 방침입니다.
포천의 한 채석장에서 작업자 2명이 기계에 끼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12일 오전 11시 55분경 포천시 영봉면 한 채석장에서 50대 남성 1명과 60대 남성 1명 등 2명이 작업 기계에 끼어 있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사고자들은 현장에서 이미 숨진 상태였고 소방당국은 시신을 수습해 경찰에 인계했습니다. 경찰은 주변 목격자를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10일 의정부지검 앞에서 검사를 만나게 해달라며 분신을 시도하던 70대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의정부경찰서는 11일 특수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70대 A씨를 붙잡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10일 오후 1시 30분쯤 의정부지검 민원안내실 앞에서 검사를 만나게 해달라며 소동을 벌였고 이 과정에서 음료수병에 미리 준비해온 인화성 물질을 자신의 몸에 뿌리고 라이터로 분신을 시도했습니다. 다행히 이를 지켜보던 직원이 막아 불은 붙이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는 자신의 사건 처리에 불만을 품고 이날 의정부지검을 찾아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젠 양봉도 스마트 시대입니다. 일손 부족과 기후변화 등에 대응하기 위해 추진되고 있는데요. 포천은 지난 3월부터 시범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포천시 농업기술센터 이윤석 지도사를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지도사님 나와 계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마트 양봉 시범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데 이 전통적인 양봉 산업이 어떻게 똑똑하게 진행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양봉업은 축산업의 하나로 다른 특종과 마찬가지로 급수가 사육 과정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대형 물통에서 벌통으로 급수 라인을 연결하고 중간에 솔레노이드 밸브를 설치하여 농가가 스마트폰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기 가온판도 벌통마다 삽입하여 가정용 스마트 보일러처럼 설정 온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거기에 CCTV를 추가하여 양봉장의 상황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가성비를 생각하여 많은 센서를 설치하여 단가를 높이기보단 자주 사용하는 원격 제어 및 자동 제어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예, 그렇다면 스마트 양봉 시범 사업, 포천 농가 반응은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 농가는 전기 가온판을 이용하여 봄철 추위와 강우에 적정 온도 가온을 통해 생육 환경을 조절해 주고 있으며 장마 및 월동에도 활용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급이의 자동화 덕분에 한 통에 1분 이상 걸리던 급수 작업이 사라져 100통에 2시간 정도 소요되었던 노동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기술 보급을 통해서 포천시가 전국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도 나오는데 어떻게 기대를 좀 해봐도 되겠습니까?
운 좋게도 포천은 경기도 3위 면적에 남북으로 길며 그에 따른 지역별 기온 차이가 커 여러 기후별 스마트 양봉 도입 차이를 비교하기 좋아 유의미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예, 스마트 양봉 사업 이제 정말 시작일 텐데 앞으로 향후 계획도 한번 알려주시죠.
양봉 담당자로서 벌의 생리를 체득하고 양봉가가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비 개발과 도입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더 나아가 신기술 도입 결과로 나온 생산 데이터를 서버 운영을 통해 저장하고 보급형 3세대 스마트 양봉 시스템 구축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포천시 농업기술센터 이윤석 지도사였습니다.
작년 한 해 우리나라 합계 출생률이 0.84%로 역대 최저치를 기록한 가운데 경기도의회가 인구 증감 변화를 미리 검토하는 인구 영향평가 조례안을 제정했습니다. 장대석 경기도의원이 대표 발의한 경기도 인구 영향평가 조례안은 경기도 정책 수립 단계에서 인구 증감과 변화를 미리 검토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번 조례안으로 경기도는 인구영향평가센터 설치와 함께 현재 경기도에서 추진 중인 시범사업의 인구영향평가 결과를 반영하게 됩니다. 또 인구평가가 저출생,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정책 개선도 추진하게 됩니다.
실질적인 평가가 좀 될 수 있도록 인구 영향평가센터를 설치해서 전문가들이 우리 경기도의 주요한 정책들, 사업들이 인구 영향에 내지는 출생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파악할 수 있도록 인구 영향평가센터를 꼭 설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난 11일 의정부경찰서는 지난해 마약 사범 총 155명을 검거해 이 중 15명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검거된 마약 사범 대부분은 텔레그램 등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마약을 사고 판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대금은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로 지불해 수사기관의 추적을 따돌렸고 거래가 성사되면 주택과 소화전 아래처럼 눈에 띄지 않는 곳에 마약을 숨겨두고 위치를 알려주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최근에는 SNS를 통해 조직적인 마약 유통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며 전담팀을 중심으로 마약 유통을 뿌리 뽑겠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 내 2분기 코로나19 예방접종률이 70%에 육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에 따르면 2분기 예방접종 대상자는 116만 2,424명이며 이 가운데 93만 8,502명이 접종에 동의해 80%의 동의율을 보였습니다. 또 동의자 가운데 현재까지 예방접종을 마친 대상자는 63만 9천여 명으로 68.2%의 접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지난 10일부터 65세에서 69세를 대상으로 백신 접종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5년간 경기도 내에서 용접 관련 화재가 1,400여 건이 발생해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경기도 소방재난본부가 지난 2016년부터 지난해까지 분석한 화재 원인을 보면 용접 관련 화재가 1,406건으로 전국 발생 건수의 23.8%를 차지했습니다. 이로 인해 12명이 숨지고 144명이 다쳤으며 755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시간대별로는 오후 12시에서 6시까지가 57%로 가장 많이 발생했습니다.
경기도가 고의로 재산을 숨기고 세금을 내지 않은 체납자 35명에 대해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도는 재산을 빼돌려 세금을 내지 않은 사해행위에 대해 전수조사를 벌여 89명을 적발하고 이 가운데 가처분 결정에도 세금을 납부하지 않은 35명에 대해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35명이 체납한 세금은 19억 원에 달하며 도는 재산 환원을 위해 형사고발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올해 동두천시 개별 공시지가가 평균 6.71% 인상됩니다. 동두천시 부동산가격공시위원회는 올해 개별 공시지가 대상 38,924필지에 대해 심의한 결과 공시지가 인상률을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국세와 지방세, 각종 부담금 등을 매길 때 사용되는 기초자료입니다. 시는 이번에 결정된 인상률을 오는 31일 공시할 예정이며 공시일로부터 30일간 이의신청 기간을 거쳐 최종 확정할 계획입니다. 얼마 전 서울시와 경기도가 모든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코로나 검사를 받으라는 행정명령을 내리면서 인권 침해 논란이 일었었죠.
네, 그런데 최근 일부 지역에서 외국인 노동자들의 코로나19 확진이 늘면서 행여 이 외국인 혐오증이나 기피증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미국에서 아시아인을 상대로 한 묻지마 증오 범죄를 보고 참 염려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우리나라에서 그런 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그럼요. 꼭 그래서는 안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